직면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한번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면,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면 누가 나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누가 나를 이길 수 있고 누가 나를 넘어뜨릴 수 있겠는가? 제가 살면서, 제가 일상의 경건 훈련을 하면서 자주 듣는 게 그거예요. 처음 하는 일도 그것을 평생 하셨던 업자들을 만나면 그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이 일을 어떻게 하세요? 이 일 해보셨어요? 해보긴 뭘 해봐요. 아, 제가 목사인데 제가 무슨 뭐 그거 뭐 바이크 고치는 거 뭐 제가 그걸 뭐 정비를 배웠겠어요? 인테리어를 공부를 했겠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나보다 앞서가시면, 하나님이 내 뒤에서 버팀목이 되시면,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면 누가 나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제가 철없을 때는요, 화 많이 냈어요. 흥분하면 막, 지금은 안 그래요. 하나님 이 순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지혜를 주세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지혜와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런데 이건 가정이 아니라 확정된 거예요. 왜? 삼십 절에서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다라는 것을 선포했으니까. 그러니 여기에 있는 만일은 가정이 아니라 강조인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위하시니까 너를 당할 자가 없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한번 하십시다. 세상은 나를 감당치 못합니다. 아멘. 그래야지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니까 질병은 나를 감당할 수 없다. 왜 끌려다닙니까? 문제는 나를 감당할 수 없다. 내가 잠시 밤잠을 못 이루고 잠시 마음이 복잡해서 뜬 눈으로 밤을 새우더라도 반드시 내가 승리할 줄로 믿는다. 왜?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복이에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 누리는 권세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고, 하나님이 내 좌편과 우편에 계시고 내 등 뒤에서 나를 지키시는데 세상이 어떻게 나를 이길 수 있겠는가? 이런 복 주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성도들 되십시다. 아멘, 아멘. 뇌물과 선물의 차이 이제 아시겠어요? 뇌물은 대상에 대한 이해나 사랑이 없어요. 선물은요, 대상을 사랑하는 거예요. 선물을 왜 받고 싶어요? 그것이 필요해서 받으려고 하면 그건 뇌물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아우, 나 노트북 하나 필요한데 누가 안 사주나? 이건 뭘 바라는 거예요? 뇌물을 바라는 거야. 난 그것도 좋아. <laughs> 뇌물을 바라는 거야. 우리가 선물을 바라는 건 그 선물이 아니라 그 선물을 주는 사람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가 이 선물 하나를 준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저 사람의 필요가 뭐지? 저 사람에게 필요한 거 뭐지? 그걸 생각했을까를 생각해서 너무나 귀한 것 아닙니까? 가끔 저는 저에게 선물하거든요. 내가 나에게 수고했어. 왜요? 모르세요? 내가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해 줄 수 있겠어요? 제가 저에게 하는 선물, 어, 족발, 보쌈. <laughs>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이게 사랑으로 충만한 거예요. 선물 받을 때 행복한 건 그 선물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향한 마음, 사랑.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뭘 요구해요? 몰라요? 나 선물 좀 사줘. 나 선물 좀 사, 나 족발 좀 사줘봐. 족발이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먹고 싶은데. <laughs> 족발 좀 사봐 네가. 그 무슨 얘기예요? 나는 너의 사랑이 필요해. 나는 네가 날 좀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뇌물은 뭐예요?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죠. 자, 뇌물과 선물 얘기를 왜 다시 들고 나왔냐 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기도는 선물입니까? 뇌물입니까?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통해서 내 욕망과 욕구를 이루겠다라고 하면 이건 뭐예요? 뇌물이야. 그런, 그렇게 뇌물을 들여서 응답받으려고 하면 그걸로 안 돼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방의 신을 섬겼던 사람들은 사람을 잡아서 제물로 삼았던 거예요. 왜? 뇌물은 어때야 효과가 있어요? 커야죠. 응? 아, 뇌물은 커야 되잖아. 예. 그리고 먹으면 뱉을 수가 없어야 되잖아. 뱉는 날에 너도 죽고 나도 죽는 거다 뭐 이래야 되잖아. 이거 현숙이 언니는 잘할 거예요. <laughs> 너 이거 뱉으면 너 죽고 나 죽고 다 죽어. 씨, 아니면. 응? 뇌물은 그런 거예요. 뇌물은 대상을 통해서 내 욕구를 충족시키고 대상을 이용해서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게 뇌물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뇌물인지 선물인지 구분은 해야 될 거 아니냐. 기도 왜 해요? 아이씨, 하나님 사랑하니까요. 하나님 은혜가 감사해서요. 아멘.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야, 기도하기로 했으니까 무조건 나와. 이건 뇌물 하자는 거잖아요. 사랑하지도 않는데 왜 선물을 해요? 사랑하지도 않는데 하는 선물은 뭐예요? 뇌물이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얻고자 하는 걸 이루고자 하는 걸 얻어내고 이루고자 하려고 하니까 자꾸 이상한 방법을 쓰는 거야. 더 큰 것, 더 센 것, 더 강한 것. 그건 선물이 아니라 뭐라고요? 뇌물이라니까요. 십만 원 갖다 줬는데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백만 원 갖다 줘야죠. 백만 원 갖다 줬는데도 빨리 어? 사업 승인 안 해주면 천만 원 갖다 줘야죠. 천만 원 갖다 줬는데 안 해. 그럼 그때 물어야죠. 도대체 얼마를 얼마를 줘야 될 것 같아? 그거잖아요. 한두 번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돼. 작정하고 기도해. 금식하고 기도해. 철야하고 그거잖아요. 왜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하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뇌물입니까? 선물입니까? 선물은요, 받는 사람이 기쁜가요? 주는 사람이 기쁜가요? 여러분, 하나도 안 기쁘잖아, 예배하는데. 예? 선물은요, 받는 사람이 더 기뻐. 주는 사람이 더 기쁜. 주는 사람이. 그래서 주, 주고 나서 뭐라고 그래요? 모르죠? 뇌물만 줘봐서 빨리 뜯어봐, 빨리 뜯어봐. 왜 빨리 뜯어보라고 그래요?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서 내가 행복해지고 싶은 거야. 빨리 뜯어봐. 뇌물은요, 나중에 보세요.
이게 다른 거야. 아니 뇌물 갖고 온 사람이 빨리 뜯어보세요, 내 앞에서 뜯어보세요, 이런 사람 이현숙 권사님 있었어요? 없었지요? 뇌물 준 사람은 다 그래. 아유 이거 저 과장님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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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계실 때 <laughs> 나중에 혼자 계실 때 그냥 그냥 조용히 보세요. 아유 뭐 별거 아니에요 이러고 줘요. 아, 나도 그런 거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 근데 선물은 뭐라고 그래요? 주고 나서 빨리 뜯어봐, 빨리 뜯어봐. 뜯어서 기쁜 걸 보고 싶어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선물이라면 누가 먼저? 내가 먼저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선물할 때 언제부터 기뻐요? 준비할 때부터요. 여러분 예배에 나오려고 준비할 때부터 기쁘셔서 아, 또 늦었네 또. 아, 아 빨리 좀 해. 이씨, 그냥 맨날 군뱅이를 삶아 먹었나 저거 아주 그냥 이씨. 그림 좀 그만 그려. 이씨. 뭐 수박에 죽은다고 호박 되냐. 뭐, 아, 거꾸로 얘기했네. 호박에 죽은다고 수박 되냐. 우리가 하는 예배, 우리가 하는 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선물이냐 뇌물이냐 고민해 보세요. 제가 왜 그렇게 예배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는지. 예? 선물 갖고 왔는데 아 볼려보고 말라 마. 아 알아서 해. 아유 그냥 확 그냥 그죠? 뇌물 같으면 액수라도 크니까 기대라도 하지. 도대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근데 그걸로 안 끝나요. 하나님의 복은 그걸로 안 끝나요. 하나님의 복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이고, 하나님의 그 복은 부족함이 없는 완전함 복이지만 이걸로만 안 끝난다. 그럼 뭐가 있냐? 그 뒷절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복 주심은 최고의 복이고 최고의 선물인데 삼십이 절이 클라이막스예요. 같이 읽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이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가장 크고 놀라운 복 주심은 아들을 주심이에요. 믿으면 아멘. 아들을 주심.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 하나님은 이미 택하신 우리를 위해서 뭐 하셨다고요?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 아들을 주셨다고요. 최고의 선물 받은 사람의 표정이 어때야 되겠어요? 막 기대라고 여러분이 누구에게 선물했어. 근데 그 사람이 뜯어보더니 응, 고마워. 그럼 어떤 마음이 들어요? 다시는 주나 봐라 이씨네. 다시는 주나 봐라. 선물했더니 아 이런 거 왜 사왔어? 끝났어 그걸로. 너 이제 평생 너 선물 안 해 너. 아 이거 내 취향 아닌데. 넌 씨 끝났어 넌. 응? 미련한 거예요 이건. 어제 저녁을 먹는데 텔레비전이 켜 있었는데 팽현숙 씨가 그러더라고. 딸내미가 첫 월급 타와가지고 봉투에 돈을 넣었는데 야 이런 거 뭐하러 주니? 야 이런 거 주지 마. 그, 그 다음부터 국물도 없다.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저녁 먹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프로그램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는가? 왜 누리지 못하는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뭐 하셨는데요? 최고의 선물, 최고의 복을 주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 감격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갖고 싶고 원했던 최고의 선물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어때요? 아, 너무 좋아. 근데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주셨는데 하나도 안 좋아. 예배가 하나도 안 기뻐. 기도가 하나도 안 즐거워. 그러니 무슨 복을 받겠어요? 무슨 은혜가 있겠어요? 최고의 선물을 받았으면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으로서의 리액션을 해야죠. 너무 고마워. 이래야 다음에 뭐라도 있지. 정말 마음에 안 들어도 너무 고마워. 그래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더라도 앞에서는 너무 고마워 막 이래야, 이래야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여러분 이제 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뭐 하셨다고요? 최고의 것, 최고의 복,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시니까. 부모는 알아요. 나보다 내 자녀의 생명이 귀하다는 걸. 자식을 내어줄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는 겁니다. 남편은 내어줘도 모든 건 못 내어줘요. <laughs> 그죠? 남편은 내어줘도 모든 건 못 내어줘요. 그런데 자식을 내어줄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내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올해 남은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사십시다.
이렇게 끝나면 성경이 섭섭한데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넘치는 은혜와 복을 예비하고 계시다. 어? 같이 읽습니다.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 끝장이잖아요. 끝장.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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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주셨다면 그 아들과 함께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넘치도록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들을 줬는데요. 못 줄 게 뭐가 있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아들을, 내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줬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못할 게 어딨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왜 이 복을 누리지 못해요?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천국 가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감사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의 삶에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건강함과 날마다 승리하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디에 가도 미련하다는 얘기 안 듣고 필요 없다라는 거부당하지 않고 당신은 존귀한 사람이고 당신은 복받은 사람이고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라고 인정받고 형통한 복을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봤던 드라마에 당신은 존귀한 자여라는 대사가 나와요. 그 드라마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미스터 선샤인. 봤는데 생각은 안 나. 선교사가 도망 나온 노비 자식에게 했던 이야기. 어떤 사람이라고요? 당신은 존귀한 자. 제가 그 드라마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 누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나에게. 뭐라고요? 너는 존귀한 자. 내가 너를 위해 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내가 너를 위해서 못할 게 없고 안 할 게 없다. 아멘. 이 복을 누리며 살 것인가 말 것인가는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미 복 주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우리를 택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잖아요. 그리고 의롭게 살도록 날마다 야단맞게 하고 기죽게 하고 어? 상처받게 하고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이제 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하나님이 더 큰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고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아멘. 얼마나 멋져요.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냐. 지금 이 두 절에서 강조, if라고 하는 것을 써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 주지 않겠느냐는 가정이 아니라 확실하게 분명하게 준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만이 아니라 우리의 남은 모든 삶이, 우리 교회가 앞으로 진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경영과 하나님의 복주심 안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러니 어려운 일 당해도, 몸이 좀 아파도, 낙심되는 일이 있어도 뭐 하자고요? 기뻐합시다. 기뻐합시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선하. 나에게 이런 고난 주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나로 하여금 이렇게 마음 아프고 상처되는 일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왜요? 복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근심하게 하고 밤잠 못 들게 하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왜요? 이 고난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에 참여하게 될 테니까요. 이천이십일 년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날마다 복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